아직도 그래.
그래? 걔네 왜 그러냐? <laughs> 안녕 여러분, 나연입니다. <laughs> 지금 거실인데요. 엄마가 여기 옆에서 직관하고 있고요. 엄마한테 지금 왜 거실까지 나와가지고 왜 이 지랄을 떠냐 <laughs> 이런 말을 살짝 들었지만, 일단 제가 이제 이틀 뒤, 헉, 이틀밖에 안 남았어요. 이틀 뒤에 영국 여행을 드디어 가는데요. 이제 삼 주치 짐을 그래서 싸야 돼요. 한번 짐을 같이 싸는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살짝 조금은 짠, 싸놨는데 삼 주 여행 간 적은 살면서 처음이라 어떻게 짐을 싸야 될지 감도 안 나요. 어머, 내가 미국을 며칠 갔지?
십 일.
십 일밖에 안 갔어? 진짜?
응.
제가 이제 제일 길게 여행 간 게 아마 미국이었던 것 같은데, 멀리 가고 길게 간 게? 근데 그때 거의 체감상 <laughs> 이 주? 체감상 이 주 넘었던 것 같은데 십 일밖에 안 됐구나. 그냥 제가 살면서 이렇게 집을 오랫동안 떠나본 적이 <laughs> 이번이 처음일 것 같아요. 그치? 엄마 아빠랑 이렇게 떨어진 적이 있었나?
아니.
없었지? 제가 뭐, 그치? 단 한 번도 없었지 진짜. 그래서 삼 주 동안 집을 나가는 이 심정. <laughs> 엄마 아빠가 나 그리워서 우는 거 아닌가 몰라. 어때? 어떨 것 같아? 엄마도 나 삼 주 동안 안 본 적 없지?
어, 보고 싶을 것 같아.
헉! 진짜?
응.
그래?
하지 마.
가지 말라고? <laughs> 그건 안 되고요. 난 별로 안, 오히려 엄마가 좋아할 것 같았는데? 그니까 언제는 또 결혼하라더니 또 막상 집 나가려는 생각하니까 결혼 안 했으면 좋겠지.
어.
진짜? 결혼하지 말까? 나 평소에 여기서 그냥 누워만 있어도 돼? 집에서?
결혼 안 하면 꼭 누워 있어야 돼?
<laughs> 그냥 그러니까 평소에 여기서 아기처럼 살아도 돼?
아니, 꼭 아기처럼 살아야 돼.
<laughs>
위아래를 하면서 자면 안 돼?
아, 밖으로 나가면 밖으로 나가고 싶지. 아무튼 <laughs> 그래서 짐을 싸려는데, 일단 제 이번 짐 싸는 데에 중요한 포인트는 제가 마켓을 저번에 잠깐 열었잖아요. 근데 그 장기적으로 할 생각이 있어서 저번에 일 차를 열었는데, 이번에는 가을 룩북을 한번 거기 가서 찍어오면 어떨까 해가지고 제 마켓 판매할 제품들을 담았고요. 근데 제가 아시다시피 옷 고르는 기준은 살짝 깐깐해서 품목을 많이 하진 않아요. 그래서 품목 몇 개 없어가지고 제, 내 옷 말고는 무슨 옷을 챙겨야 되지 싶어서 거기서 약간 난관을 갖고 있는 과정입니다. 마켓 옷은 앞으로 이제 영국 브이로그 보면서 계속 비춰질 것 같아서 오늘은 소개 안 하고, 제가 영국에서 약간 헌팅캡, 약간 그 빵, 바게트 들고 이렇게 <laughs> 걸어 다니는 그런 걸 생각해가지고 이 헌팅캡을 샀거든요. 엄마 이거 어때?
과해.
<laughs> 근데 여행 갈 때 이렇게 원래 다 좀 과하게 다니는 거 아니에요?
네 얼굴 가리잖아.
뭐야. 그래서 이거 약간 바게트 이렇게 들고 프레첼 들고 룰루랄라 이렇게 걷는 상상하려고 샀어요. 귀엽지 않아요 이거? 이거 무려 팔만 원짜리, 팔만 구천 원짜리라고요. 근데 이상해 뭔지 아세요? 이것만 사람들이 정보를 안 물어봐. <laughs> 아니 이거 내 눈에 너무 예쁜데 다른 거 다 물어보는데 이것만 정보를 아무도 안... 아 그리고 이 안경도 정보 많이 물어봐 주시는데 이거 쿠팡에서 원 플러스 원에 구천 원짜리랍니다. 제가 젠틀몬스터 큰 안경 맨날 고민하던 거 있죠. 그거를 진짜 살까 말까 엄청 고민을 많이 했는데 제 안경은 필수템이 아니잖아요. 한 번 끼고 안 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그냥 큰 맘 먹고 아 그래 쿠팡 샀습니다. 귀엽죠? 그래서 사니까 아 이거 사길 잘했다 했어요. 이거 너무 괜찮은 것 같아요. 가성비 갑. 그리고 또 이제 젠틀몬스터 선글라스도 이런 거 어때요? <laughs> 저 이거 큰 것도 하나 더 있는데 그 언니가 가져가가지고 언니한테 가져오라. 또 선글라스 끼고 아이스 아메리카노 약간 홀짝이는 그런 느낌? 그리고 제가 이거 <laughs> 이제 스킨케어 챙겼어요. 이거 클렌징 폼 이옴 건데 제가 이거는 인스타에서 광고 받은 건데 유튜브는 전혀 노출 없는데 이거 진짜 여러분 좋던데 좋더라고요. 진짜 이거는 좋아요. 너무 광고 같을까 봐 말하기 좀 그런데 약간 여드름 많이 없어지더라고요. 저는 클렌징 폼이 없- 여드름 없어지는 게 신기했어요. 이거 괜찮은 듯? 좋아요. 그리고 약간 향수랑 핸드크림도 챙겨. 그리고 저와 빼놓을 수 없는 이제 기분 전환 붓기템들 <laughs> 절대 빠질 수 없거든요. 또 가서 사진 많이 찍어줘야 되기 때문에. 아 그리고 스킨케어템 이거는 히디프에서 이렇게 여행용으로 조그맣게 나온 것들도 챙기고 이거 릴리프 크림 이것도 인스타 광고 주신 건데 이것도 진짜 좋아요. <laughs> 여기는 진짜 여러분들 솔직하게 이렇게 얘기하는 느낌이라서 저도 유튜브를 좀 개인적으로 더 애정하는데 물론 피부 타입 다 다르니까 저를 너무 믿지 마시고 여러분들 찾아보고 믿으세요. 알았죠? 디카 챙겨주고요. 폴라로이드 카메라랑 필름도 같이 챙겨줍니다. 런던에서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죠? 그리고 옴니포인트라는 브랜드에서 가방을 선물로 보내주셨는데 영국 가서 들면 너무 예쁠 것 같아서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엄청 신기하게 열려요. 이거 밀어, 이걸 밀어면서 여는 건가 봐요. 엄청 안전할 것 같아. 오, 이렇게 안에도 엄청 색깔 예뻐. 어때요? 아 귀여운데? 예쁜데? 어? 아 근데 이거 퀄리티가 진짜 좋은 게 에, 가죽이야, 가죽.
야, 그 가죽이야? 너네, 아, 나, 나는 천인 줄 알았지.
나일론 플러스 가죽. 어, 여러분 대박. 엄마, 이- 이렇게.
어, 너 딱이다.
헉, 진짜 이거 여행 갈 때 너무 좋겠다. 와,
너 진짜, 너한테 딱이다.
이렇게 이 안에 이런 수납도 따로 있고. 그리고 모자는 이거 하나랑 약간 시크한 거 하나랑 폴로 다른 색도 하나랑. 어때?
예뻐.
스투시 비니는 혹시 몰라서 어, 그치.
그 잘 쓰네.
역시 포인트로 너무 좋아.
그거 샀던 기억난다, 그지?
일본에서 엄마 아빠랑 여행 갔을 때 샀거든요.
어.
이런 거 하나 되게 그때 좀 충동적으로 <laughs> 샀는데 생각보다 잘 써요. 엄청 이게 포인트.
뭐라도 하나 사달라고.
어, 일본 가서 뭐라도 하나 사야겠다 해서 <laughs> 불을 켜고 뭐라도 하나 산 건데 이게 포인트로 되게 잘 쓰게 되더라고요. 여름에도 저는 잘 써요. <laughs> 마지막으로 마지막으로 이미스 모자 이거 코듀로이. 가을이니까 또 코듀로이. 제가 마켓 옷도 코듀로이 많이 준비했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저 이거 다른 색도 있어서 이것도 가을에 쓰면 예쁘거든요. 이것도 챙겨가야겠어. 이게 확실히 피부톤이 이게 잘 맞지 엄마? 나는 검은색보다는. 그치? 이게 확실히 이런 밝은 게 난 잘 어울리는 것 같아. 그러니까 약간 핑크기 가미돼서 살짝 예쁜. 모자는 이렇게 챙기고
아니, 무슨 모자만 그렇게 많이 가져가.
그냥 저는 코디 사진 여러 느낌 주고 싶어서 이번 여행에는 명품을 엄마가 들고 가지 말라 그래서 <laughs> 유일한 제 명품. <laughs> 이거는 여러 군데 같이 코디할 수 있어서 이거만 챙겨가려고요. 그리고 이제 가방은 저는 이 이미스 호피무늬, 또 가을은 호피 아니겠습니까? 이거랑 이거, 이것도 이미스 이렇게 두 개 챙겨가려고요. 그리고 제 이번 목표가 가서 편집을 마스터해오는 거기 때문에 맥북이랑 매직마우스랑 아이패드 다 챙겨가서 편집을 마스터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편집 뭘로 하시나요? 어도비가 너무 비싸더라고요. 그래서 어떤 앱을 써야 될지 고민이에요. 그리고 제가 진짜 안 뜯은 택배가 사실 엄청 많아요. <laughs> 집에 뭐 선물도 엄청 많이 보내주시고 이래가지고 안 뜯은 택배 많은데 지금 한번 생각난 김에 택배깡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건 제가 산 건데 가서 제가 한국에, 한국에 있을 동안 바빠서 물론 이것도 다 핑계겠지만 <laughs> 책을 너무 못 읽은, 못 읽은 거예요. 그래서 거기 제가 좀 생각하는 외국 로망은 좀 여유로운 공원, 센트럴파크 이런 데 돗자리 피고 앉아서 노래 들으면서 여유롭게 누워서 새소리 들으면서 이렇게 책 보는 그런 로망이 있어서 <laughs> 가서 책을 좀 많이 읽으려고 그동안 읽고 싶었던 wishlist에 담아놨던 책을 가져가려고요. 첫 번째는 이거 료. 이 런던 베이글 사장님이 쓴 책인데 제가 이분을 엄청 좋아하거든요. 이분 죄송해요. 강아지가 <laughs> 유튜브 나오는 영상도 다 챙겨보고 너무 좋아하는 분이라 계속 읽고 싶었는데 한번 읽어보고 후기 남기도록 할게요. 그리고 두 번째도 제가 엄청 좋아하는 분이신데 이분이 작가신 어떤 분이셨지? 박웅현님. <laughs> 뭐 하시는 분이지? 제일기획에서 광고 일을 시작해 광고를 만드신 분이래요. 근데 이분이 이제 미디어에서 활동하시는 거 보고 강연 같은 거 많이 봤는데 너무 저랑 생각하는 게 비슷해가지고 어, 책 꼭 읽어봐야겠다 싶어서 구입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가서 낄 렌즈 템들도 챙겨줍니다. 이번에는 마리나 초코랑 밀키를 처음 사봤어요. 한번 껴보고 후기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다슈에서 선물을 보내주셔가지고 이것도 같이 한번 뜯어볼게요. 오일! 아, 저 헤어 오일 없이 못 사는데 이거 챙겨가요. 컬크림! 컬크림은 잘 안 써가지고 아, 볼륨 이거 이거 챙겨가야겠다. 헤어 에센스? 오일이랑 뭐가 다른 거지? Wet hair essence. 그리고 픽서도 보내주셨는데 픽서도 혹시 모르니까 챙겨가볼게요. 그리고 제가 가서 코디 예쁘게 찍어오려고 액세서리도 몇 가지 샀거든요. 또 가을이니까 이런 호피무늬 핀이랑 이런 도트핀 이것도 귀엽고, 그리고 이 헤어 커프라는 게 있거든. 이렇게 머리 이렇게 찡기는 거라 해야 되나? 이렇게 해서 딸 때 같이 스타일링 해주면 귀여울 것 같아서 샀고, 이거는 리본 핀 <laughs> 하고 이것도 리본 핀. 아, 근데 이거는 약간 너무 과해서 좀 영국이랑 안 어울리는 것 같은데 이건 약간 일본 스타일? 반응이 왜 없지? 그 약간 레스토랑 갔을 때 조금 차려입어야 될 때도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그래서 엄마 스카프 훔쳐가겠습니다. <laughs> 약간 제가 전부터 원했던 이런 그런 초커 느낌 이렇게 한번 스카프 해보고 싶어가지고, 또 이런 해보고 싶었던 코디는 해외 나갔을 때 도전해보는 거 아니겠습니까? 이런 벨벳 원피스랑 이렇게 스카프 해보고 싶어서 이것도 챙겨가겠습니다. 그리고 신발은 이거 제가 <laughs> 진짜 잘 신는 이만 원템 이 통굽 유광 부츠 챙겨주고, 이것만큼 편한 게 없어. 그리고 슈퍼스타 챙겨주고요. 그리고 그냥 편하게 신으려고 이거 통굽 쪼리 이것도 한 구천 원? 이것도 챙겨줍니다. 그리고 여기다가 갈 때는 에어포스 신을 거예요. 그냥 무난템만 챙겨가려고요. 지금 고민은 헌터 레인부츠를 챙길까 말까 너무 고민이에요. 챙기겠어요. 그리고 저는 여행 갈 때 꼭 챙겨주는 게 이 알코올 swab을 꼭 챙겨줍니다. 뭔가 피부 뒤집어지는 것도 무섭고 그래서 이런 눈썹칼 같은 거 소독할 때 이런 일회용 알코올 swab 챙겨다니면 되게 좋아요.
아무튼 지금 아빠까지 집에 왔고요. 그래서 지금 정신이 없어서 빨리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약간 꿀템만 추천을 몇 개 해볼까 봐요. 이거 구강 캔디인데 이거 민트 맛이거든요. 약간 기내에 이런 거 하나씩 들고 하면 입 상쾌하고 입냄새도 안 나고 좋더라고요. 매워요. 이거 구강 스프레이도 챙겨주고, 그리고 이 진짜 꿀템 일회용 패드, 일회용 스킨 패드, 이 클렌징 패드 아니고 스킨 패드라서 그냥 이거 닦고 따로 기초 케어 안 하고 바로 수정화장 할 수 있어서 이게 진짜 꿀템입니다. 지우개 부스터 패드. 더 소개할 거 없겠죠? 일단 그래도 이틀 정도 시간이 더 남았기 때문에 이틀 동안 나머지 짐도 더 싸볼게요, 여러분. 안녕.